안녕 여러분, 우정이에요. 항상 메이크업 영상 찍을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항상 되게 오랜만에 찍는 기분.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하이라이트 염색을 했거든요. 요 느낌을 조금 살려가지고 저 나름대로의 최대한 힙한 그런 멋진 건강해 보이는 그런 언니들 느낌을 한번 내보고 싶은데 어, 일단은 세수를 <laughs> 해줘야 되는데 제가 잘 쓰고 있는 패드를 한번 소개해보고 어, 이걸로 세수를 해줄게요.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엄청 큰 거를 좋아해요. 왜냐면 이걸로 세수도 해야 되고 팩도 해야 되니까. 근데 이거 다 커서 너무 마음에 들고, YADAH 선인장 토너 패드, 이거는 엄청 솜? 포실포실한 솜, 엄청 응집이 잘 돼 있는 솜? 닦아낼 때 진짜 좋아요. 이건 너무 유명하죠. 저는 막 기초 제품들을 써서 피부가 좋아진다라는 것을 잘 못 느끼거든요. 유수분 밸런스 맞춰주는 거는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제품의 효능 이런 거는 잘 못 느끼는 편이라서 요거에 뭐 효능이 있다기보다는 이 패드 이렇게 찢어가지고 쓰잖아요. 찢어서 팩해주기 좋아가지고 그런 용으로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최근에 정말 손이 많이 가는 요거 스킨 들어있는 거 보이죠? 그리고 이게 제일 커요. 그래서 팩해주기에 너무 좋아. 요거 이렇게 볼따구에 한 장씩 저녁에 쓰고 다른 데도 수분 날아가면 안 되니까 요거 뜯어가지고 나머지 얼굴 붙여서 팩해주고 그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은 낮이고 하기 때문에 이걸로 닦아줄게요. 이 정도는 돼야 돼, 패드가. 이거보다 작으면 화딱지나. 언제, 언제 세수해? 음, 개운. 이 닦은 것 같이 개운한 걸. 그리고 WELLAGE blue ampoule. 이거 그젠가 올리브영 가서 사왔는데 하도 그렇게 극찬이 많아가지고 사봤거든요. 근데 괜찮더라고요. 또 뭐 진정 효과 이런 건 잘 몰라요. 저는 그냥 수분감. 요즘도 잘 쓰고 있는 흑석류 크림. 이거는 진짜 냄새가 너무 마약이라 끊을 수가 없어. 신젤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좋아할 냄새.
근데 너무 지금 심청이 아닌가? <laughs> 베이스는 블랙 쿠션 바를 거예요. 제가 잘 쓰고 있는 쿠션들 네다섯 가지 정도가 있는데 그중에서 요즘 손이 제일 많이 가는 친구예요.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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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를 운동 갈 때도 맨날 바르고 댄스 학원 갈 때도 바르고 저번에 산 갔다가 정상에서 폭우 만난 날이 있는데 그때도 바르고 있었는데 수영장도 갔다 이거 바르고. 근데 한 번도 무너진 적이 없어요. 주름김이 조금 어, 거슬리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은 여름 쿠션. 너무 땡기거나 건조하지 않은 그런 매트 쿠션이라 안 사면 후회할걸? 여러분 저 좀 탄 거 같지 않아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집순인데 요 근래 좀 평소에 비해서 나돌아다녔더니 좀 탔어. 베이스 끝! 그리고 요거 이것은 제가 아마 유튜브 처음 영상부터 이게 있었을 거고 한 오, 육 년은 된 그 시기인데요. 잊어버렸다가 찾았어요. 이것만큼 제 눈에 음영 주기 좋은 게 없어. 이런 비슷하게 생긴 브러쉬를 사서 써봐도 이 느낌이 안 나와. 페리페라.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성형외과 갔다 왔거든요. 언젠가부터 갑자기 눈 뜨는 게 되게 불편한 거예요. 이쪽 눈이 쌍꺼풀이 두 겹인데 쌍꺼풀이 일, 이 단계를 거쳐서 떠지는 느낌이 드는 거야. 지금 잡혀있는 이 쌍꺼풀 라인으로다가 앞에 한 한 땀 정도만 이렇게 찝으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병원에 상담을 받으러 갔어. 갑자기 눈매 교정을 해야 된대요. 제가 이마랑 눈썹을 사용해서 엄청 눈을 이렇게 뜬다는 거야. 근데 저도 그건 좀 알거든요. 그러니까 눈을 뜨는 힘이 좀 부족한 건 알아. 왜냐면 저 맨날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이게 난 스트레스가 아니란 말이지. 난 이런 좀 흐리멍텅한 내가 좋아. 그리고 이마에 제가 주름이 하나도 없잖아요. 근데 주름이 있으면은 내가 좀 스트레스였을 텐데 주름도 없고 난 아무렇지 않은 걸? 그래서 저는 안 하고 싶다 이렇게 했는데 이걸 교정을 해야 된대. 그래서 전 교정하고 싶지 않다고요 했는데 이제 그러면 쌍꺼풀도 해야 된대. 그래서 갑자기 이제 매몰 눈매 교정을 해야 한다가 된 거야. 조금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해본다고 하고 안 하고 나왔어. 근데 또 요즘은 다시 쓰는 게 또 괜찮아져가지고 그때 뭔가 그 꼬임에 넘어가서 했으면은 좀 많이 후회했겠다 싶더라고요. 그리고 저 그것도 같이 상담받았는데 제가 계속 고민이었던 게 있어요. 평생을. 아래 이 여기가 살이 두툼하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나는 눈이 이렇게 생겼단 말이지. 그래서 아래 속눈썹이 위를 이렇게 향하고 자랐는데 나는 이런 속눈썹 해보고 싶단 말이야.
공주 속눈썹. 이거를 이렇게 내리는 수술이 있다길래 한번 이거 저 하면 어떨까요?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절대 하지 말래요. 제가 돌출형 눈이어가지고 지금도 많이 이렇게 벌어져 있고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여기서 이제 내린다? 이렇게 된다. 이런 눈이 된다. 그래서 안 하기로 했어요. 파우더는 에뛰드 피지속 팩트. 이거 괜찮더라고요. 그 원래 쓰던 에뛰드 하얀색 팩트가 단종이어가지고 한번 새로 사봤는데 딱 그 기름만 싹 걷어가주는 그런 기분? 그런 제형감이라서 좋아 좋아. 아이브로우는 롬앤의 그레이스 토프 컬러. 저 이거 여러분 이렇게 열면 여기에 이거 있는 거 몰랐잖아. 유튜브 보고 알았잖아. 하지만 딱히 쓸 일이 없음. 앞머리도 좀 맞춰주고. 난 와일드하다. 오늘의 그런 포인트는 블러셔와 립이기 때문에 블러셔와 립 먼저 해줄게요. 요 쓰리씨의 제가 좋아하는 웨이백 요 컬러로 블러셔랑 립 둘 다 요거를 베이스로 깔아줄 거예요. 이거는 진짜 평생 이게 나와주는 한 계속 재구매하지 않을까 싶은 템이거든요. 이렇게 하나만 발라도 데일리 가능. 이거는 솔직히 여러분 좀 영상에서 쓰기 그래요. 왜냐면 너무 오래됐거든. 오늘 메이크업인 게 찰떡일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laughs> 써줄 건데 슈에무라의 비알 칠육삼인데 이걸 아직도 파나? 오! 아직 팔아! 이렇게 발라봐도 엄청 엄한 컬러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정말 매력적인 컬러다. 약간 여기도 블러셔 콧등을 조금 지나서 컬러 너무 이쁘지 않아요, 여러분? 오늘 그 컨셉이랑 안 맞는 느낌이기는 하지만 너무 소개하고 싶어가지고 가지고 온 제품인데요. 요거는 포렌코즈의 베어 섀도우 팔레트 레이크라는 컬러예요. 이, 이 영롱함. 요즘은 막 옛날처럼 이렇게 자글자글한 그런 습식 섀도우 펄 잘 안 쓰잖아요. 좀 지저분해 보이는 그런 느낌. 근데 이거는 딱 진짜 트렌드에 너무 잘 맞는 섀도우다. 제가 원래 그 아까 돌출형 눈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펄을 거의 잘 안 쓰는데 얘는 그런 느낌 하나도 없이 컬러도 이쁘면서 진짜 밤에도 조금의 빛만 있어도 눈이 반짝반짝 빛나게 해주는 그런 섀도우예요. 제 돈 재산 여러 컬러를 샀거든요. 근데 다 이뻐.
요거 이제 아주 큰 단점이 뭐냐, 밀착력이 없어. 진짜 일반 매트 섀도우 위에다가 이런 펄땡이를 가루랑 가루끼리 섞은 느낌이라서 이게 밀착력이 없어서 엄청 얼굴로 잘 떨어지거든요. 간수를 잘해줘야 된다. 보이죠, 여러분? 이 반짝거리. 요걸로는 베이스만 깔아주는 게 제일 적합해가지고 보통 베이스만 깔아주고 있고, 요거는 보타닉 모브. 요게 음영이랑 잘 어울릴 것 같네요. 그래서 요걸로 뒷부분 요렇게만 음영을 잡아주고 속눈썹 펌을 해놔가지고 뷰러는 안 해줘도 됩니다. 진짜 속눈썹 펌은 정말 좋은 시술입니다. 자주 하게 되거나 하면 속눈썹이 약해져가지고 끊기거나 할 수는 있는데 자연스러우면서도 생얼에서도 약간의 그런 어, 또랑또랑함을 줄 수 있으면서 뷰러도 안 해도 돼. 너무 좋지. 라인은 이렇게 그려주면 될 것 같아. 보타닉 모브의 이 컬러, 이 컬러 어두운 브라운 두 개 섞어가지고 삼각존을 채워줄게요. 요거 진짜 괜찮거든요, 여러분. 항상 올리브영 갈 때마다 원플원 해가지고 아는 동생이랑 하나씩 노놨단 말이죠. 저도 그렇고 동생도 그렇고 너무 만족하는 마스카라. 지속력도 진짜 좋고 컬링도 잘 되고 안 뭉치고 집 나간 언더가 많이 집에 돌아와가지고 다시 잃긴 싫어서 요즘 언더 뷰러는 잘 안 하고 있어요. 글린트 하이라이터 주인문. 이거 진짜 요즘 제 최애예요. 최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이 부드럽게 갈려 나오는 거 여러분 보이죠? 나는 이것만으로 말을 다 한 하이라이터라 생각해요. 살짝 코끝에 살짝 윗부분에 앞머리 점을 찍어줘 볼까 봐요. 여기 하나랑 아주 조그맣게 찍을 건데 여기도 원래 있는 점을 조금만 크게. 메이크업은 끝났고 어, 목걸이를 찾을게요. 이 목걸이 여러분 진짜 예쁘거든요? 이거 네이버 스토어팜에서 산 건데 제가 원래 이렇게 생긴 담수 진주 목걸이를 샀었어요. 알이 훨씬 더 조그맣고 끝이 이렇게 골드로 되어 있는 걸 샀는데 이게 변색이 엄청 빨리 일어나더라고요. 맨날 차고 다닌 것도 아닌데. 그래서 끝부분이 서지컬 스틸로 됐으면서 좀 더 캐주얼한 옷에 잘 어울리는 목걸이를 찾다가 이렇게 알도 크고 진주가 일정하게 이렇게 느낌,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있지가 않아서 캐주얼한 티셔츠라든지 이런 거에 진짜 잘 어울려요.
제가 라섹을 십이월 달에 하고 한 번도 렌즈를 안 꼈었어요, 그동안. 근데 한번 렌즈를 끼보려고 한번 사봤어요. <laughs> 오렌지의 뭐 뭐시기였는데 브라운이랑 그레이 둘 다 사왔거든요. 그레이도 껴보고 브라운도 이쁘면은 이쁘니까 찍으면서 한번 바꿔도 껴보고. 으. 파란색 이쁘다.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크업을 끝내봤는데 어떤 느낌 내고 싶었는지 여러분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이런 이렇게 하이라이트 머리에 이런 이제 탑이 있고. 그럼 저는 이쁘니컷 찍으러 갈 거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도 놀러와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많이 많이 써주는 거 잊지 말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여러분 안녕!